크리도. 자, 시청자가 만든 로블록스 게임입니다.
안녕하세요.
RPG 만드는 중이란 이름의 시청자 팬게임이고요.
이거 강플레이어 크리도 닉네임 쓰고 형.
아, 들어가고 있어요? 내 닉네임 쓰고 게임 들어가면 됩니다, 여러분.
아 들어가고 있어.
예, 친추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.
크리도님 닉네임 쓰고 게임 들어가면 돼요.
자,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호랑이가 부어드민, 에픽떡이 어드민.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안녕하세요. 다들 반갑습니다. 뭐 하는데요, 이거? 이 발판이 텔포하는 길이야. 발판? 텔포. 잠깐만요. 워치가 왜 안 보이냐? 뭐가 문제지? 타이머가 보여야 되는데? 타이머가 왜 안 보이지? 잠깐만.
게임 산청해도 돼요. 그거 혹시 비공개 서버입니까?
아니요. 게임 선정은 이따가 30분 후에 해주시기 바라고요. 타이머가 왜 안 보이지?
크리도님. 닉네임 이뭐예요?
크리도 게임TV요. 제 채팅 고정란 좀 봐주실래요? 채팅 고정된 채팅 좀 봐주세요.
저 들어와서요. 크리도 게임 TV.
들어오신 분들 축하합니다. 고정된 채팅 좀 봐주세요.
지금 원게임해요. 저 원피스 옷입니다.
아, RPG 만드는 중이라고 시청자 팬게임입니다. 박종현님 구독 감사합니다.
원피스.
권경일님, 다이아TV님, 린더님 구독 감사해요. 애플팽수 생방TV님, 김유비님 구독 감사합니다. 아까 왜 안 보였지? 여기 웬 사과를 내가 들고 있냐? 아까 로고를 할 때 너무 짜증나서 못 봤나봐. 예, 다이아TV님 구독 감사합니다.
풍차 너무 부실해요.
갑자기 구독이 갑자기 엄청 눌러지네? 뭐지? 풍차가 부실해요? 아. 예, 린더님 구독 감사합니다. 갑자기 구독이 증가한 거야? 뭐지? 아, 한 명이 부계정 4개를 한 건가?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예, 애플팽수 생바TV님 구독 감사합니다.
상점이에요? 지금 RPG 만드는 중이라, 예, 김유빈님 구독 감사합니다. 아직 이게 이제 그 게임이 덜 만들어진 것 같아요.
구독 취소했다가 다시 한 거일 수도 있어요.
구독 취소했다가 한 걸 수도 있어요. 아, 그렇구나. 아, 이게 애플이고 에너지볼이 있고, 애플이 있고, 그렇네요. 에너지볼 이런 식으로, 이게 에너지볼. 에너지볼은 어디다 쓰는 건지 나가고 싶다. 문, 이거 한 번 누르면 나가는 건가 본데? 나가고. 자, 시청자가 만든 게임이니까 한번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개발 중. 이쪽은 개발 중이고, 히든 있어요? 어디? 어디? 광고 받은 적 있습니다.
크리도님 광고 받으신 적 있나요?
근데 뒷광고는 아니고 저는 광고는 광고라고 다 얘기했고요. 제 유튜브 채널 들어오시면은 제일 밑에 보면 광고 및 홍보 영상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 히든 장소 같은 게 있네. 아, 오케이. 이런 식으로. Role play name. 아, 게임 내에서의 이름도 쓸 수 있네.
저 유튜브 홍보해주세요.
유튜브 홍보해주세요. 광고비 주시면 홍보할 수는 있습니다. 광고비 주세요. 나중에 광고비로 제대로 하지 않으면, 예, 그런 거 없습니다. 뭐야? 왜 죽은 거야?
얼마요?
얼마요? 그거는 나중에 제 이메일로 얘기해 주시고요.
친추 받아주세요. 닉네임 민호8917.
아니, 진짜 광고를 해달라고? 진짜 광고 원하면은 이메일로 알려주세요. 예, 광고비, 어떻게 광고해야 될지 그런 거 알려주시면 됩니다. 예, 친추권 1,000원 후원 및 멤버십 회원에 한해서 친추권 드리고 있고요.
크리도님 친추권 아니면 친추 안 받으세요. 전 돈이 없습니다.
오늘 신규 유입이 좀 많네요. 신규 유입하신 분들 감사합니다. 맵이 계속 바뀌어요.
친추 받아주세요.
친추는 1,000원 후원 및 멤버십 회원에 한해서 받고 있습니다.
WTGFSZA.
돈이 없으면 어쩔 수 없죠. 구독 이벤트로도 친추권 뿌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 500 달성 시 친추권 드리고 있고요.
구독 이벤트로도 친추권 뿌리고 계십니까?
어떻게 나가냐 여기? 어떻게 나가는 거야? 이쪽에 웬 구멍, 아, 아닌가? 이쪽으로 나가나?
왜 안 나가죠? 뭐지? 왜 안 나가지지?
제가 무료로 홍보해드릴까요?
아까 나가줬잖아.
제가 친구가 많아서요.
왜 안 나가죠? 무료 홍보요? 아, 예. 뭐 하고 싶으면 하세요. 무료 홍보니까 뭐 상관없어요.
민호8917 친추 받아주세요.
근데 좀 나왔다.
제발.
친추 안 받습니다. 자꾸 친추 얘기하시면 제 방송에서 예, 채팅 차단당할 수 있습니다. 조심해주세요. 한 번 더 친추 얘기하면은 차단할 수 있습니다. 절 밟으세요? 아니, 왜? 여기 뭐. 아, 이쪽에 구멍이 있네. 이런 걸 다 어떻게 만들 생각을 한 거야? 저거 뭐야? 방금 뭐였어, 저거? 우와, 카트라이더 하면 되겠다, 이거. 아, 아직 안 돌아가는데? 돌아가잖아, 이건. 이거 왜, 오케이 타는 거임? 운전 오케이 했냐, 너?
로그울처럼 대시키 있어요.
Regenerating? 뭐야, 이거? 대시키 있어요? 아, 진짜? 갓게임. X 누르면 다시야? 이거 왜 regenerating 뜨냐? 화면 왜 이래? 다시 됐다. 이거 운전 오케이 함? 다시 오라고? 왜? 방금 한 로고울이 생각난다.
따라라하고 30분 앞마다.
아이, 방금 한 로고울이 생각난다. 로고울 2탄이냐? 스켈레톤. 아, 그렇습니다. 여러분, 팬게임이니까 시청자가 만든 이 게임 내 세상을 구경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<laughs>
곧 30분.
오늘 방송 망했다. <laughs> 오늘 저녁 방송 망했다. 오늘 저녁 방송 레알 망했네요.
아래 걸려.
핵망했습니다. 여긴 또 어디야? 오! 예, 뭐 이렇게 망할 때도 있고 뭐 그렇죠. 망한 건 망한 거 바탕으로 또 <laughs> 망한 적 많죠? 예. 저도 망한 적 많은데 오늘이 그날이네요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다음에 여러분 로그를 신청할 때는 제가 로그를 정독하고 그래서 뉴비들도 할 수 있게 로그를 뉴비들을 위한 공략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저도 망한 적 많아요. 그러니 롤을 했어야죠.
롤을 했어야지.
아니, 뭐지? 롤 크리트가 왜 갑자기 생겼지?
그 놀이터 게임 비슷한
이상하다? 아니, 오늘 아까 티모 얘기를 겁나 하더라고. 정글 티모 얘기를. 정글 티모 보고 사람들이 롤 하는 사람들이 들어왔나?
얼마나 많이 만들으시면 렉이 많이 걸릴까요?
많이 만들면 렉이 많이 걸릴까요? 렉 걸림. 게임 내에서 렉 걸리는 거야?
정글 잔나 해주세요.
유튜브에서 렉 걸리는 거야? 게임 내에서? 정글 잔나 해달라고? <laughs> 이상한 애들이 생겼다.
저 게임 산청자금야도 돼요. 저 머리에 물건이 꼈어요.
저기요. <laughs> 아니, 넌 날아다니던데 나는 <laughs> 넌 날아다니던데 나는 왜? 아, 그리고 예, 지우원님 이제 안내 그만해주세요.
정글 티모 보고 충격 먹음.
지금부터 내가 구경할게요. 내 맘대로 구경할 거니까 저한테 자꾸 뭐라 하지 말고 내 맘대로 구경할 겁니다.
형 정글 유미 안해. 저더매아지야 주세요.
오, 여기 이런 옷 같은 것도 해놨네. 자꾸 일로 오세요 하지 마세요. 이제 내 맘대로 할 겁니다. 말 안 들어. 정글 유미? 아, <laughs> 야, 니네 뭐냐? 아니, 뭐지 얘네? <laughs> 아, 갑자기 롤이 생겼네? 예, 롤은 게임 추천권 주시면 합니다. 이거 뭐지? 뭐, 어? 발 꼈네?
생각보다 맵 잘 만드셨네.
뭐야 이거,
아웃.
발이 점점 사라지는 마술. <laughs> 야, 유체이탈.
아그거버그. 리셋하세요.
야, 나 왜 여기 있어?
임의로 L 깔고 add 템플릿 하고 해봐 히읗.
나 왜 여기?
그거. 늪이네.
<laughs>
리셋하시오.
아, 이게 뭐야? 아니, 그리고 이 사람들 왜 다 죽어 있는 거야?
로블에 늪이라니.
<laughs> 로블에 늪이 있네.
엄크 떠서 나감 유.
네, 엉크 떠서 나갔어요. 알겠습니다. 일단 풍차가 있는데 이게 되게, 아, 뭐야. 풍차가 있는데 뭐지? 왜 이리로 왔지?
ESC 누르고 L 누르고 엔터 누르면 마우스 팔려 없이 라세건음.
아, 렉. 아, 게임 렉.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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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
아, 게임 렉.
유튜브 레그아.
유튜브 렉이 아니라 게임 렉이야 이거. 자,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.